첫 번째 경기 장수 수닝 대 <clears throat> 그리고 허난 제니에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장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성적이 썩 좋지가 않아요. 최근에 페이스가 좀 떨어진 추세를 보여주고 있죠. 지금 몇 경기냐? 세 경기째 승리가 없죠. 상하이 선화전 1대0 패배, 광저우다전 상대가 퇴장에 당했음에도 2대1 패배, 그리고 선전도 1대1 무승부. 장수가 예전만큼 지금 임팩트가 없다. 시즌 초기보다도 좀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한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용병 앞선의 테세이라, 그리고 에데르, 산타니, 공격수 라인, 그리고 <clears throat> 미드에는 와카소, 그 다음에 수비수 미란다 이렇게 있죠. 얘네가 부상으로 빠지고 그런 부분은 없어요. 단지 이제 체력적으로 로테를 좀 이렇게 한 명씩 한 명씩 바꿔주죠. 어쩔 때는 테세이라랑 산타니가 같이 나오고, 어쩔 때는 테세이라랑 에데랑 같이 나오고, 중원은 와카소 그리고 미란다는 고정으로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얘네가 지금 바쁜 상황이기 때문에 주전을 빼고 로테를 돌리고 그럴 상황은 아니죠. 그래서 오늘은 다 나올 거라고 또 예상이 듭니다. 물론 출전은 4명밖에 못해서 와카스 미란다는 고장이고 테세이라 플러스 알파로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장수 수닝이 작년에 비해서 미란다가 저번에도 말했지만은 스피드적인 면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좀 따라가는 부분이 힘들죠. 힘드는데 그래도 자기 앞에 놓여있는 선수 상대로는 잘 마킹을 해내고, 그리고 전체적인 수비 조율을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장스가 최근 실점만 봐도 거의 1실점으로 거의 끝나요. 물론 <clears throat> 광저우전 그리고 허난전 이때 좀 많이 실점을 했죠. 오늘 또 허난전이긴 한데 대부분 안정감을 많이 찾고 많이 이제 가져가고 있죠. 물론 산둥루낭 어제 경기 산둥이 지긴 했지만은 어제도 1실점하고 졌죠. 그만큼 장수도 수비 밸런스는 나쁘지 않은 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골이죠. 골. 테세이라가 그나마 멱살 잡고 골을 넣고 있는데 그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수비가 어느 정도 받쳐주긴 하지만 골에 대한 폭발적인 골이 없기 때문에 한 골만 넣어도 솔직히 불안하죠. 수비는 괜찮다고 계속적으로 말하고 있긴 하지만은 그게 2실점, 3실점이 아닐 뿐이지 지속적으로 골은 먹혀요. <laughs> 골은 먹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또 아쉽고, 물론 앞선 라인들의 이제 공격이 골 빈도수가 좀 줄어든 건 맞아요. 테세이라도 지금 5경기 3골, 그리고 에데르 6경기 3골, 에데르 7경기 3골, 전체적으로 조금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다. 그래서 오늘 허난전해랑 붙는데 일단 오늘 허난전해에 이제 큰 소식이 있죠. 큰 타격의 소식이 있다. 어제도 제가 꿀팁 경기로 알려드린 경기가 있죠. 선전전. 자하비가 국대 차출로 빠졌다. 근데 여기는 국대 차출은 아니에요. 일단 용병 보면은 카랑카, 그리고 바소고그, 그리고 누구냐? 도우라도, 그 다음에 미드에는 이보. 수비는 없죠. 수비는 다 자국 선수예요. 자, 근데 오늘 중요한 부분이 있죠. 뭐냐? 중원의 이보가 부상으로 오늘 나오지 못합니다. 결장이기 때문에 이 선수가 있고 없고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 중원에서 볼을 누구한테 뿌려줄 사람이 얘밖에 없는데 얘가 없다. 그럼 국내 자원을 입고 가야 되는데 엉망진창의 패스를 받고 앞선에 카랑카라든지 도우라도가 뭐 패스를 잘 이어받으면 좋겠지만은 정확도가 많이 떨어지죠. 글랜드니스님 안녕하시고, 어제 그 아깝다 나고야. <laughs> 또 한 폴이다, 또 한 폴. 두산은 취소됐으니까. 근데 지금 용병을 3명을 써놨지만은 바소고가 그 코로나 확진으로 인해서 뭐 계속적으로 빠져있긴 한데 이제 뭐 완치를 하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뭐 허가를 안 내줬기 때문에 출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럼 결국에는 카랑카, 도우라도 뭐 이 두 친구로 나와야 되는 건데, 뭐 앞선에서는 얘네가 휘지어 줄 수 있긴 한데 중원에서 <laughs> 과연 앞선까지 달려들 수 있을까, 그게 좀 걱정입니다. 이보가 결장을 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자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중원과 그리고 수비 라인의 무게감이 확 떨어져요. 그리고 허난전해 같은 경우 리그 개막하고 단 한 번도 실점을 안 한 적이 없는데 직전에 상하이 선화전 클린시트를 했죠. 근데 그때 당시 상하이 선화는 애초에 골을 넣을 생각이 별로 없었다. 5백을 들고 왔어요. <laughs> 그냥 수비를 치중하고 역습으로 승부를 보겠다 했는데 아무튼 둘 다 존나 재미없는 경기를 했고 0대0 무승부가 됐죠. 그래서 오늘도 클린시트를 할 것 같냐? 솔직히 안 들어요. 이번 시즌 단 한 번도 클린시트 한 적이 없었는데 직전 한 번 했다고, 그리고 상대가 5백을 들고 왔기 때문에 그런 거지 오늘도 먹힌다고 봅니다. 또한 이번 시즌 한 번도 골을 못 넣은 적이 없는데 직전에 골을 못 넣었어요. 역시 뭐 수비가 강한 팀, 그리고 5백을 쓴다. 얘네도 고전을 해요. 특히나 오늘은 이보도 빠지기 때문에 더욱더 찔러줄 뭐 패스를 기대할 선수는 없고 개인 기량을 돌파를 해야 되는데 장수도 아까도 말했지만 수비 라인은 견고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종합적으로 봤을 때 최근에 이제 뭐 허난이든 장수든 상태가 좋지는 않지만은 오늘은 장수가 승리할 타이밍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솔직히 중원의 핵심이 빠지기도 했고 오늘도 못 잡아간다면은 그냥 나락으로 떨어지는 수밖에 없다. 이 경기는 그래도 저는 장수 수닝의 승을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2.5 기준 저는 언더를 보도록 할게요. 아까도 말했지만은 이 경기 장수가 승리를 한다면은 허난이 골을 넣을 확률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두 번째 경기, 그리고 알리님 안녕하시고, 자, 두 번째 경기는 상하이 선화대 그 누구냐? 광저우 헝다. <clears throat> 자, 광저우 헝다. 오늘 야구 축구 승패로만 7폴. 알겠습니다. 글랜드니스님. 7경기 야구 축구만, 야구 축구 승패만 1000개. 자, 상하이 선화. <clears throat> 상하이 선화 같은 경우 오늘 여기도 빅 이슈가 있어요. 빅 이슈. 뭐냐? 일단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김신욱이 부상으로 빠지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추가적으로 뭐 대표적인 용병 엘 샬라위가 있죠. 근데 엘 샬라위는 국대 차출로 빠집니다. 아까 제가 어제도 말했듯이 네이션스 리그를 위해서 국가에서 이제 소집을 하죠. 소집을 하는데 엘 샬라위가 뽑혔어요. 졸라 못하는데. 뭐 솔직히 지금 상하이 선화에 엘 샬라위가 있고 없고 차이는 저는 별로 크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앞선에 옛날에 그 엘샬라위였으면 모르겠는데 지금은 그냥 중국화 되어 있기 때문에 있던 없던 솔직히 큰 차이는 없다고 봐요. 근데 <clears throat> 오늘 빠지고 그 다음에 남은 선수 해봐야 뭐 모레노, 지오반니 모레노와 그리고 중원 쪽에 음비아, 그 다음에 음동부 뭐 이런 친구들이 있죠. 뭐 믿을만한 선수 중에 이제 두 명이 나갔다는 건데 여기도 타격이 큽니다. 솔직히 앞선에 공격 라인 두 명이 빠졌고, 그 다음에 모레노가 이제 김신우의 역할을 대신하고 있죠. 키가 좀 큰 편이라 갖고 아시아 축구에서는 이제 뭐 헤더 경합이나 공중볼 경합에서 좀 뭐 유리한 친구가 있는 게 확실히 중요하죠. 뭐 세컨볼 상황에서도 확실히 유리한 면이고, 물론 직전 경기 골을 못 넣었지만은 최근에 3경기 동안 두 골을 넣었죠. 그만큼 믿을 만한 친구 한 명 정도는 있다. 중원 쪽에서 이제 은비아가 직전에 이제 풀타임을 소화했죠. 옛날에 뭐 세비야 있던 시절에는 정말 위협적이었는데 지금은 뭐 그렇게 위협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얘도 키가 커요. 189cm로 세트피스 상황에서는 충분하게 골을 넣어줄 만한 뭐 자원이긴 맞긴 한데 확실히 피지컬은 옛날에 비해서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동부는 뭐 그냥 중원의 핵심적인 선수. 그리고 추가적으로 용병이 한 명 더 있죠. 마틴스. 얘를 왜 안 적었냐면은 나이도 많아요. 30 이제 중반대, 35살인가 34살인가 그런데 지금 얘 기록을 봤는데 거의 2년 동안 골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얘가 나왔는지 안 나온지도 긴가민가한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출전 빈도수도 적고 경기력도 똥이에요. 결국에는 오늘은 근데 얘를 쓸 건데 상대적으로 김신욱과 비교를 했을 때 많이 딸리는 편이기도 하고 엘샬라위랑 비교했을 때도 그나마 얘가 좀 더 낫고, 전체적으로 오늘 상하이 선화 용병 라인업이 썩 구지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빅 꿀팁이 뭐냐, 중국 정보는 잘 얻기가 힘들 거예요, 여러분이. 수비의 핵심인 펑 샤오팅, 그리고 메인 주전 골키퍼인 정천이 오늘 나오지 못하죠. 왜? 광저우 헝다에서 이번 시즌으로 왔기 때문에. 그래서 못 나와요. 작년에 있던 팀 상대로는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오늘 수비의 핵심도 빠지고 골키퍼도 빠지고 오합지졸 개 난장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나마 위안이 되는 거, 상하이 선화의 감독이 누구예요? 최강이죠. 최강희 감독이 아시아에서는 그냥 그나마 먹여주고, 그다음 직전에 5백을 썼기 때문에 오늘도 광저우 헝다전 5백을 쓴다면은 그냥 걸어 잠근다면은 광저우 헝다도 힘들어할 수도 있다고 생각은 들긴 해요. 근데 전체적으로 오늘 라인업이 구대기입니다. 구대기. 예. 자, 그리고 광저우 헝다. 광저우 헝다는 이제 직전 경기 충격의 2대2 무승부. 다렌 프로한테 2대2 무승부가 됐죠. 그것도 리드를 하고 있던 게 아니고 2대0으로 질질 끌려가고 있다가 두 골을 박으면서 무승부를 캤는데, 일단 광저우 헝다는 국대 차출 그런 건 없어요. 없긴 한데 감독이 그 컨펌을 때렸는데 약간 의미심장한 컨펌을 때렸다. 뭐라 때렸냐면은 다렌 프로전 이제 주전들의 움직임을 봤을 때 체력적으로 많이 딸리는 모습을 보여줬다. 그래서 오늘 이제 상하이 선화전에서는 약간 로테를 돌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라인업을 보시면은 갑자기 주전이 아닌 선수들이 몇몇 박혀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너무 많이 굴렸어요. 파울리뉴는 거의 한 번도 안 쉬고 교체 출전도 안 하고 풀타임 소화하고 선발로 맨날 나왔죠. 그리고 탈리스카 역시도 많이 나왔고, 엘케손은 간당간당 교체로 나왔다가 결장도 하고 했긴 했는데, 아무튼 오늘 파울리뉴라든지 탈리스카가 벤치로 시작할 가능성은 있다고 봅니다. 그럼 초반에는 힘들겠죠. 물론 광저우 헝다가 국내 자원이 좋아요. 국대 선수 황보원도 있고 정즈도 있고 좋긴 하지만은 그래도 용병 파울리뉴가 빠지면은 솔직히 중원에서 무게감이 확 떨어진 건 사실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웨이시하오가 최근에 두 경기 연속으로 안 나오고 있어요. 정말 중요한 선수죠. 중동의 웨이시라고 불리는 웨이시하오인데, 결국에는 이 친구가 오늘 나올지 안 나올지가 변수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근데 보니까 훈련은 소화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니까 해도 벤치로 출발할 수도 있고, 만약에 나온다면은 솔직히 탈리스카가 안 나와도 웨이시하오가 나오면은 괜찮다고 생각해요. 왜냐, 탈리스카가 최근에 폼이 0 쓰레기예요. 작년에 비해서 많이 떨어졌고 7경기 한 골밖에 못 넣고 있다.
아마 지금 페이스로 간다면은 이제 방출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드네요. 그나마 다행인 부분은 이번 시즌 영입한 페르난지뉴, 이 친구가 직전에 첫 골을 기록했죠. 앞으로 점점 더 나아질 거고, 추가적으로 또한 국대 공격수인 장민펑이 직전에는 퇴장으로 못 나왔지만 오늘은 복귀를 하죠. 복귀를 하기 때문에 수비에 대한 안정감도 조금 더 좋아질 거라 봅니다. 종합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상하이 선화는 지금 오늘 주전 골키퍼 그리고 수비수 그 다음에 앞선에 용병 2명이 못 나옵니다. 그러면은 타격이 당연히 크겠죠. 그리고 광저우헝다 같은 경우는 오늘 진짜 제대로 칸나바로 감독이 다 돌린다고 하면은 다 나오면 확실히 유리하겠죠. 근데 의미심장하게 체력적인 부분이 좀 딸리는 게 보여서 로테를 좀 돌릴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말을 해갖고 그게 좀 불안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로테를 돌린다 해도 상하이 선화에 몇몇 빠진 주전들이 무려 4명이나 빠진 스쿼드 상대로는 잡아갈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광저우 헝다의 승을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2.5 기준 오버를 보도록 할게요. 선화의 오늘 주전 골키퍼 그리고 수비 라인들이 빠지면은 그래도 골은 많이 넣어주겠죠. 그리고 최근에 광저우 헝다가 꾸준하게 실점을 하는 것도 문제예요. 꾸준하게 실점을 한다. 장린펑이 돌아왔다 해도 걔가 혼자 앞에 있는 선수 2명을 다 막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 경기는 광저우 헝다 승의 오버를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세 번째 경기 이제 K리그 할게요. 전북 대 강원. 자, 요 경기 하도록 할게요. 요 경기.
조르토마땡님 구독 3개월 감사합니다.
조르또 마땡님 구독 감사합니다. 이거 <laughs> 닉네임이 좀 그러시네. <laughs> 안녕하시고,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경기 할게요. 전북 대 강원 하도록 할게요. 자, 전북이 직전에 맞대결에서 강원전 졌죠. 1대0으로 충격의 패배를 겪었죠. 그때 그러면서 막 쓰나미 났다고 하고 막 그랬는데 그때 당시랑 지금이랑은 좀 다르죠. 왜? 물론 용병 구스타보와 바로브가 있는 것도 있고 그때 당시 경기를 봤을 때도 전북이 초반에 홍정호가 퇴장을 당했죠. 그래서 수적인 열세에 놓이면서 1대0으로 졌어요. 물론 경기적인 측면은 전북이 가두리를 당하거나 그런 부분은 없었어요. 의외로 그냥 비등비등했다. 숫자 한 명이 없어도 그만큼 경기력에선 뒤지지 않았고 오늘은 리벤지 매치기도 하고 용병도 지금 이제 풀타임을 다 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 물론 또 김진수가 지금 김진수가 중동으로 이적을 이제 한다고 떴죠. 그래서 오늘은 못 나올 게죠. 못 나온다. 대신에 최철순이라든지 이주영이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는 <clears throat> 당연히 뭐 딸리긴 하죠. 피지컬적으로 딸리긴 하진데 그래도 뭐 다른 타 팀들에 비해서 백업 자원들은 뭐 든든한 편이라서 크게 뭐 문제는 없다고 생각이 들고, 추가적으로 강원도 오늘 못 나온 선수가 있죠. 누구? 김승대가 못 나오죠. 전북 상대이기 때문에. 그리고 대머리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 추천도 한번 올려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할게요. 김승대가 못 나온다. 최근에 김승대의 임팩트가 막 강력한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김승대라는 옵션 하나가 빠진다. 그럼 뭐 결국엔 조재현, 뭐 김지현, 뭐 고무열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건데, 지금 고무열의 폼이 많이 떨어졌죠. 많이 떨어지기도 하고, 뭐 조재현이나 김지현도 뭐 작년만큼은 못 해주고 있다. 전체적인 앞선 라인에서는 뭐 당연히 딸리는 부분이고, 중원 쪽의 싸움을 간다 해도 전북이 이제 뭐 한교원도 계속적으로 출전을 할 거고, 그 다음에 뭐 김보경, 그 다음에 뭐 쿠니모토, 또 누구 있냐, 뭐 너무 많다. 뭐 이승기, 뭐 손준호 등등 너무 많기 때문에 강원의 한국영, 이영재, 뭐 서민호 라인에 비해서는 월등히 또 앞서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 경기는 직전에는 초반에 퇴장을 당해서 그렇지 전북이 저는 승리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강원, 제가 항상 강조를 하지만은 원정에서의 성적은 정말 쓰레기예요. 아직까지 이번 시즌 리그 시작하고 인천전 빼고는 원정에서 승리가 없습니다. 그것도 추가적으로 작년부터 이어져가지고 원정에서 승리가 없다. 오늘 이긴다. 뭐 그러면은 그냥 재수가 없다 생각하세요. 이 경기는 오버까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오버까지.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 경기 할게요. <clears throat> 울산 분석 패스냐고요? 아니요. 바로 다음 경기 할게요. <laughs> 아, 물을 안 떠왔다. 물을. 일단은 요 경기 하고 뭐 물을 뜨러 가던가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여자 배구 라인업 떴을 건데, 여자 배구 라인업 떴어요, 여러분. 나도 궁금하다. 나는 걸진 않았지만은 궁금하다. 여러분, 여자 배구 라인업 좀 떴어요? 배구 라인업? 김연경 선발로 풀타임 출전한다네. 조지, 흥국 마인 가신 분 좋으시겠네. 김연경 기사로는 기사 떴는데 풀타임 소화라고. 과연 김연경 70% 정도 몸 올라왔다 했는데 과연 얼마나 보여줄지. 자, 울산 대 서울 하도록 할게요.
울산 같은 경우 뭐 지금 최정상을 달리고 있는 팀 중에 하나고 상당히 좋죠. 그리고 김도훈 감독이 주전에 대한 체력 안배도 잘해주고 있는 편이죠. 어제란다. 직전에 성남전에서는 뭐 신진호를 또 빼주면서 체력적으로 안배를 해줬고, 추가적으로 뭐 김인성도 뭐 교체 출전을 해주면서 워낙 또 자원도 다양하죠. 중원 쪽에 뭐 김인성도 있고 이청용에다 뭐 원두재, 윤빛가람, 신진호, 그리고 추가적으로 주니오도 지속적으로 쉬게 또 해주면서 더욱더 컨디션이 좋고 뭐 멀티골 직전에도 기록했고, 주니오가 없어도 비욘 존슨이 나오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주니오에 대한 <laughs> 신뢰가 더 있는 편이기도 하고 오늘은 나올 거예요. 그리고 하도 언론에서 떠들어 들었죠. 쌍용더비. 이청용 대 기성용 이렇게 하도 떠들어 대는데, 기성용이 일단 엔트리에 들어왔는데 뭐 출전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그만큼 떠들어 댔으면은 뭐 교체라도 나올 것 같습니다. 폼이 근데 완전히 올라오지 않아갖고 저는 솔직히 기성용이 나오는 게 플러스 알파가 될지 마이너스가 될지 둘 중에 꼽으라면은 저는 마이너스가 될 거라 생각해요. 몸이 안 올라온 상태에서 그냥 뭐 이 경기에 쌍용 더비 막 그런 느낌을 계속적으로 박아주니까 나오면은 오히려 최근에 서울이 잘하고 있는데 플레이적으로 잘하고 있는데 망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서울도 확실히 폼이 좋아졌죠. 감독이 또 바뀌고 나서 특히나 3백에서 4백으로 바뀌면서 황현수, 김난첨, 그리고 고강민, 뭐 윤종규가 맡으면서 상당히 수비에 대한 안정감도 생겨졌고, 그리고 뭐 중원에는 이제 5명의 미드진을 두면서 원톱, 윤주태를 쓴다. 확실히 좋아지긴 했어요. 좋아지긴 했는데 지금의 이 선수 구성 자체와 울산과의 선수 구성 자체를 비교를 했을 때는 확실히 차이가 나요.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laughs> 뭐 울산 같은 경우는 4-1-4-1도 쓰고 뭐 4-5-1도 쓰고 하고 뭐 역시나 서울 역시도 똑같이 비슷하게 쓰는데 같은 전술끼리도 맞붙는다 치면은 유리한 거는 저는 울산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리 지금 서울이 잘 나가고 뭐 날고 긴다 해도 울산이 확실히 더 스쿼드적인 분면도 확실히 좋다고 생각이 들고, 최근에 뭐 경기적인 부분에서 부진했던 것도 없고, 이 경기는 저는 울산 승을 보도록 할게요. 울산 승. 그리고 2.5 기준. 그래도 하도 이제 뭐 쌍용더비 떠들어 제꼈으면은 그래도 골이 좀 많이 나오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단순하게 그냥 생각했을 때. 이 경기는 오버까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뭐 이 정도 떠들어댔으면은 뭐 0대0, 1대1 이지랄 하면은 재미가 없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경기 할게요. 다섯 번째는 잠깐만요. 뭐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본 축구 하도록 할게요. 요코 FC 그리고 세레소 오사카 하도록 할게요. 물 한 잔 먹고 싶은데 물이 없어요. 물을 안 떠왔다. 축구까지 다 하고 나서 제가 물 떠오고 야구 분석하도록 할게요. 포항 경기는 <clears throat> 간단하게만 말을 해드릴게요. 포항 경기는. 잠깐만요. 오늘은 그냥 짧게 짧게 그냥 진짜 갈만한 경기만 하려고 하는데 뭐 굳이 듣고 싶다 하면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본 축구, 제가 알기로는 어제 일본 축구가 정배가 2개인가 밖에 안 넣고 나머지 역배 무승부에 막 파티했죠. 파티를 했다. 자, 요 경기 일단 요코FC가 컵 경기를 기준으로 해서 그때 이제 50세가 너무 미우라, 그리고 나카무라 슌스케가 나오면서 반전을 꿰차면서 갑자기 승승장구를 합니다. 물론 지금 요코FC의 메인 스트라이커인 미나가와가 연속 2경기 2골을 기록하고 있고, 그 옆을 받쳐주는 사이토 역시도 직전에 또 같이 골을 기록하면서 확실히 앞선 이제 투톱 라인은 뭐 살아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추가적으로 <clears throat> 중원에 이제 마초라는 선수가 빌드업도 잘해주고 있고, 특히나 중거리슛도 좋고, 딱 요 세 명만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선수들은 그렇게 썩 좋다는 모습은 뭐 잘 안 들지만은 끈적하게 조직적인 측면으로 좀 승부를 보고 있죠. 특히나 뭐 수비가 이제 기본적으로 바탕이 되어야 된다는 거. 최근의 경기에서는 요코FC가 <clears throat> 실점 자체를 시미즈전 또 그리고 쇼난전 여태까지 뭐 많이 하긴 했어요. 그냥 득점력으로 찍어 눌렀을 뿐이지 수비에 대한 안정감은 아직까지도 없어요. 솔직히 아직까지도 없는데 그냥 골을 좀 잘 들어간다. 그리고 지금까지 붙었던 팀들을 보면은 시미즈, 가시마, 쇼난 좀 상대적으로 좀 덜 떨어져 있는 팀들, 물론 가시마는 뭐 슬로우 스타터의 팀이긴 하지만 뭐 그래도 최근에 상태가 오락가락하다. 어제 이겼나? 어제는 이겼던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아무튼 전체적으로 좀 경기력이 안 올라온 팀들 상대로 승리를 가져갔고, 나머지 막 감바오사카, 산프이로, 우라와, 요코마리 이런 애들한테는 개뚜드러 맞았죠. 그래서 지금 이제 맞붙은 상대들이 약간 좀 보약의 팀이라서 승리를 가져갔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썩 그렇게 잘한다고 생각이 들지 않아요. 수비가 기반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반면에 이제 세레소 오사카는 수비적인 기반이 아주 탁월한 팀이죠. 그리고 현재까지 뭐 가와사키전 5실점 그거 빼고는 나머지 클린시트 아니면 거의 다 1실점. 그만큼 이제 공수 밸런스가 안정적인 팀이고, 그렇다고 해서 득점력이 또 안 되냐? 아니죠. 센다이전에서도 2득점, 가와사키전 지긴 했지만은 2득점, 가시와전도 3득점.
골도 잘 넣고 있습니다. 잘 넣고 있기 때문에 크게 뭐 문제되는 부분도 없고, 추가적으로 뭐 용병 멘데스도 지금 최근 4경기 동안 3골 박으면서 상당히 폼도 좋고, 그다음 그 옆을 받쳐주는 오쿠노 그리고 기요타케, 뭐 메인 이제 주전 미드필더죠. 국대의 기요타케 역시도 골도 직전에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전체적으로 뭐 중원도 사카모토, 데사바토, 용병 라인도 건재하고, 그다음에 뭐 국내 자원도 빵빵하고, 특히나 포백에 대한 안정감이 상당히 좋죠. 종합적으로 저는 생각을 했을 때 일단은 이 경기는 세레소 오사카가 뭐 이길 거라 생각합니다. 요코하마 요코FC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3경기째 연승을 하고 있긴 하지만은 그거는 좀 급이 딸리는, 최근에 마탱이가 간팀 상대로 좀 잘했을 뿐이지 수비가 좋은 세레소 오사카 상대로는 힘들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 경기는 세레소 오사카 <clears throat> 승을 보도록 할게요. 세레소 오사카 승. 그래서 오늘 준비한 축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여기까지.